부평 각오하세요. 오늘은 어떤 한 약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약국도 어떻게 보면 자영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국을 운영하는 사업주가 있고 그 아래에 직원들이 있고.
지금이 좀 여름 휴가 시즌이에요. 저 약국에 있는 약국장들도 많이 여행을 가거든요. 여행을 가야 하니까 자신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일할 사람을 일단 알바로 뽑아 놓는 거죠. 제가 요즘 그런 틈새 시장을 공략, 여튼 부평의 어떤 약국에서 이제 일을 하기로 되었습니다. 아, 원영 약사님이 일해주셨으면 좋겠다. 하지만 같이 일하는 직원이 남자를 불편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자 약사를 뽑으려고 했는데 여자 약사가 뽑히지 않아서 원영 약사님을 뽑은 거다. 근데 만약 며칠 후에 여자 약사가 뽑힐 경우에 원영 약사님은 일을 못 하실 수도 있다. 일단 저는 뽑아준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그래서 결국은 그 약국에서 여자 약사를 못 구해가지고 제가 일을 하기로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한 주 뒤에 다시 그 국장님에게 연락이 왔어요. 원영 약사님과 일을 같이 못할 것 같다. 정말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사실 거기다가 제가 더 사족을 붙일 것도 없는 게, 고용주가 자기 약국에 더 적합한 사람을 뽑는다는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제가 뭐 계약서를 쓴 것도 아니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그 국장님께서 기프티콘을 보내신 거예요. 여태까지 이런 약사님은 한 분도 없으셨거든요. 좀 냉정하게 말하면 사업주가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안 뽑는다는 게 사회적으로 질탄을 받아야 될 것도 아니고 피고용자 입장에서도 그렇게 기분이 나쁠 이유도 없잖아요. 근데 국장님께서 미안하다는 메시지와 같이 기프티콘을 보내주셔가지고 또 감동을 받고, 그럼에도 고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문자를 보냈죠. 그랬더니 또 국장님께서 이렇게 긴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많은 위로가 됐어요. 제가 최근에 계속 약국에 지원을 하면서 좀 자존감이 많이 낮아졌거든요. 제가 그래도 나름 서울대병원 입사할 때는 1등으로 입사했는데 약국가에서는 저의 그런 이력이 전혀 쓸모가 없고 서울대병원 1년 근무했습니다라는 그런 문구가 그거 자체가 중요하지 않은 상황이 되어버려서 작년 1년 동안 되게 치열하게 살았고 열심히 살았고 그랬는데 첫 단추부터 잘못 꿰맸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이런 식으로 위로의 문자를 받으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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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F거든요. 그래서 진짜 그 어떤 것보다도 위로받았고, 사실 기프티콘 때문에 정말 저는 이런 문자를 보내주신 약사님들이 진짜 처음이었거든요. 정말 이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생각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구나라는 것을 느껴가지고 또 한 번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어떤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위치가 될 텐데, 그 위치에 가서 정말 진심으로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위로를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교훈을 또 한 번 얻게 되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가장 큰 결론, 이 약국이 인천에 있는 약국이거든요. 마계 인천 멈춰.